느낌표 콜론 사물이 성공적으로 소환되었습니다. 느낌표 콜론 블록 채움 두 개. 느낌표 콜론 블록 채움 두 개. 느낌표 콜론 타이틀 명령어가 성공적으로 실행되었습니다. 님의 말 별표. 이번 역은 공중산입구, 공중산입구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Air Mountain Gate, Air Mountain Gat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느낌표 콜론 타이틀 명령어가 성공적으로 실행되었습니다. 님의 말 별표. 이번 역은 마인업무지구, 마인업무지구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Mine Business District, Mine Business District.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느낌표 콜론 타이틀 명령어가 성공적으로 실행되었습니다. 느낌표 콜론 타이틀 명령어가 성공적으로 실행되었습니다. 님의 말 별표. 이번 역은 우리 역차의 마지막 역인 신기, 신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오. 느낌표 콜론 사물이 성공적으로 소환되었습니다.
느낌표 콜론 타이틀 명령어가 성공적으로 실행되었습니다. 님의 말 별표. 이번 역은 마인업무지구 마인업무지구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Main Business District Main Business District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느낌표 콜론 블록 채움 두 개 느낌표 콜론 타이틀 명령어가 성공적으로 실행되었습니다. 님의 말 별표. 이번 역은 공중산입구 공중산입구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Air Mountain Gate Air Mountain Gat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느낌표 콜론 블록 채움 두 개 느낌표 콜론 타이틀 명령어가 성공적으로 실행되었습니다. 느낌표 콜론 타이틀 명령어가 성공적으로 실행되었습니다. 님의 말 별표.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하인, 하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오늘도 저희 마인도시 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his stop is Haein, Haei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lease make sure we have a new belong with his you thank you. 느낌표 콜론 블록 채움 두 개.